B가 188대 H 값은 그랬거든. 그럼 일단은 밑면 두 개가 이렇게 있겠네. 그러면 밑면, 변이 아니고 밑면이다. 밑면은 요것도 밑면이고 요것도 밑면이거든. 기둥은 두 개지, 두 개. 하나는 4, 6, 24. 여기다가 곱하기 2를 해야 되겠지. 얘는 4, 6, 24 곱하기 2 하면 48 되겠지. 옆면을 해야 되겠다. 옆면. 옆면은 봐봐. 이게 옆면들이지. 옆면들. 옆면을 갖다가 이렇게 쫙 펼치면 어떻게 된다고 했지? 이렇게 쫙 펼치면 이렇게 된다고 했지. 그러면 봐봐. 뭐 여기서 여기까지, 그지? 여기서 여기까지 하면은 뭐 여기까지 대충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된다고 치자. 그 다음 또 여기서 6cm 조금 간격이 조금 다르라도 좀 이해를 해라고. 그러면은 뭐 여기서 여기까지가 6, 여기서 여기까지가 4, 또 여기서 여기까지가 여기서 맞지? 또 여기서 여기까지가 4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요 가로 길이는 어떻게 된다? 밑면의 둘레의 길이가 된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가로 길이는 20, 높이는 기둥의 H가 되겠지. 따라서 옆면의 넓이는 20 곱하기 H가 되겠지. 따라서 겉넓이는 밑넓이 곱하기 밑넓이 더하기 옆면이 되겠지. 밑넓이가 더하기 옆면이 20H가 되겠지. 이게 얼마가 된다? 88이 되겠다. 따라서 20H 빼기 8을 해주면 140이 되겠지. 따라서 H는 7이 되겠다. 이 문제 중요하거든. 자, 이렇게 요 점이, 요 부분이 뭔데? 없지. 없는데 어떤 방법으로 쓰냐면 요쪽으로 쳐다본 거 있지. 요쪽으로 쳐다봤을 때 옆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겠지. 요 부분은 좀 이따 구하고, 알겠지? 요렇게 맞나? 그럼 요거 두 개 합친 거는 요쪽에서 쳐다봤을 때 뭔데? 가로가 4 더하기 3, 7이 되겠지. 세로가 뭔데? 2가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쳐다본 거, 여기서 쳐다본 거 두 개 해야 되겠지. 그러면은 12 곱하기 7 곱하기 2를 하면 되겠다. 그러면 84 곱하기 2가 되니까 68이 되겠다. 그 다음 요번엔 앞에서 쳐다본 거랑 뒤에서 쳐다본 거 한번 해보자고. 앞에서 쳐다본 거 보면 요거 요렇게 돼 있지. 여기랑 뭔데? 요거 두 개 합한 건 여기 뒤에서 쳐다본 거 같잖아. 그럼 요 길이는 얼마가 되는데? 요 길이가 3, 요 길이가 5가 되겠지. 그럼 세로 길이는 물론 이제 12가 되겠지. 자, 지금 한 거는 뭐다? 앞에서 쳐다본 거랑 뒤에서 쳐다본 거 해야 되겠지. 그러면 가로가 5, 세로가 가로가 5, 세로가 12. 이것도 역시 두 개니까 곱하기 2를 해야 되겠지. 따라서 60 곱하기 120이 되겠다. 그 다음 위에서 쳐다본 거. 위에서 쳐다본 건 요 부분이 없다 보니까 위에서 쳐다본 거는 요 부분이 되겠지. 그러면 위에서 쳐다본 거는 이렇게 됐다고 봤을 때, 물론 밑에서 쳐다본 것도 이건 똑같아. 아시겠지? 대충 보면 되어 있으니까 우리 요 넓이를 구해야 되겠지. 그러면은 위에서 쳐다본 거 할 때 가로가 5, 세로가 7 되겠지. 그런데 요 부분 보자고. 요 부분. 요 부분은 가로가 얼마냐면 여기 2대 있지. 2대 있고 요 부분은 길이가 어떻게 돼? 4대 있네. 4. 그러면 어떻게 할 건데? 전체 뭔데? 사각형에서 빼기 조그만 거 빼면 되겠지. 따라서 5, 7, 30 빼기 요 부분 빼면 2, 4, 8이지. 따라서 7이 되겠다. 그러면 위에서 쳐다본 거 아래를 쳐다본 거는 27 곱하기 뭐 해야 되겠지? 2를 해야 되겠지. 따라서 54. 그럼 우리가 전부 합해야 될 건 뭐냐면 168, 154를 합치면 되겠다고. 따라서 겉넓이는 168 더하기 120 더하기 54가 되겠다. 168 더하기 얘는 174가 되겠지. 그럼 12, 7, 14, 342가 되겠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사각볼의 밑면, 사각형, 요걸 밑면으로 하고 높이가 이래 돼 있지. 항상 기둥은 있잖아. 기둥 밑면의 넓이, 지금 부피 하잖아. 부피. 밑면의 넓이에다가 밑면 하나잖아. 이게 밑면이 되겠지. 밑면 하나 곱하기 뭔데? 높이만 하면 뭐가 되냐면 부피가 되거든. 밑면의 넓이는 여기 뭐야? 삼각형 넓이 뭔데? 두 개 합치면 되겠지. 삼각형 넓이가 밑면이 뭔데? 밑변이지. 밑변 8 곱하기 요 높이가 5지. 이거 나누기 2분의 1 더하기 요 놈도 요 8이지. 8 곱하기 6 곱하기 2분의 1이 되겠지. 따라서 이거 없으면 4, 5, 4, 20 되겠지. 이거 4, 4, 6, 24가 되겠지. 따라서 44가 되겠다. 그러면은 부피는 어떻게 되겠노? 부피는 밑면이 얼마 돼 있다? 44. 높이가 지금 여기 4라고 돼 있지. 그러면은 4를 곱하면 4, 4, 16, 176이 되겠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이 부채꼴. 그래. 어차피 기둥이잖아. 어차피 기둥. 어차피 기둥. 어차피 기둥이니까 밑면의 넓이 열심히 구하고, 밑면의 넓이 열심히 구하고 높이만 곱하면 되거든. 그 밑면이 뭔데? 부채꼴로 돼 있지. 밑면이 부채꼴로. 어떤 부채꼴이냐 하면은 요 중심이 이래 돼 있을 때 이렇게 돼 있는 중심각이 225도인 요런 부채꼴이 되겠지. 요 부채꼴 넓이 구하면 되겠지. 부피는 무조건 뭔데? 밑면의 넓이 곱하기 밑면 하나지. 밑면 넓이 하나 곱하기 높이만 하면 되겠지. 그 밑면의 넓이 구해보자. 부채꼴의 넓이 어떻게 구하지? 지금은 보자. 중심각을 활용해야 되겠지. 맞지? 그러면 일단은 부채꼴 넓이 어떻게 구하더라? 반지름은 지금 4지. 그럼 전체 원넓이 16파이에다가 곱하기 160분의 얼마? 요 계산을 해볼 건데 225라는 숫자는 있잖아. 225라는 숫자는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보자. 결론부터 말하면 15 곱하기 15로 이루어져 있어. 알겠지? 진짜로 곱해보자. 5, 25, 75, 1이니까 225 나오지. 맞지? 그러면 15라는 숫자는 3 곱하기 3 곱하기 5로 이루어져 있다. 알겠지? 그러면 요 숫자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다? 3 곱하기 3 곱하기 5 곱하기 9 곱하기 25라고 볼 수 있거든. 그래서 여기 있는 9랑 있잖아. 나누면 얼마가 4가 되겠지. 맞지? 여기 있는 4가 요거랑 나누면 4가 되지. 그러면 지금 파이 곱하기 25 해야 되겠지. 따라서 4 곱하기 25는 100이잖아. 100 곱하기 파이가 되지. 이게 뭐다? 밑면에 넓지.
아직 여기 9로 나눴으면 4가 남아있는데 9로 나눠보면 40이 돼, 40. 그게 4로 나누면 분모는 10이 되겠고 4로 나누면 4가 되겠지. 그리고 분모가 10이니까 위아래 5로 나누면 2가 되겠고 위에는 또 5가 남지. 여기 있는 2가 없어지면 2가 되겠지. 따라서 남아있는 거 2 곱하기 5 하면 되겠지. 그러면 10파이가 되겠다. 밑면의 넓이가 10파이고, 그럼 따라서 부피는 밑면 넓이가 10파이고 높이가 9니까 90파이가 되겠지. 따라서 3번 이렇게 되겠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제 겉넓이지. 겉넓이인데 완전한 원기둥이 아니고 반원기둥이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러면 일단은 밑면을 할 건데 요 밑면하고 요 밑면 있잖아. 두 개 합쳐야 된다. 그런데 두 개 보면 딱 어떻게 되게 되냐면 요게 위에 있는 밑면, 이게 아래에 있는 밑면이거든. 두 개 합치면 한 원의 넓이니까 이걸로 이제 퉁치면 되겠다. 반지름 4거든. 겉넓이니까 원의 넓이 16파이 하면 되겠지. 이게 밑면의 넓이 전부 다지. 그 다음 옆면을 보자. 옆면은 있잖아. 뭐라고 했냐면 항상 옆면은 밑면의 가로 길이가 있잖아. 펼치면 무조건 기둥은 있잖아. 기둥은 펼치면 옆면이 이렇게 되게 돼 있다. 아시겠지? 그러면 요 봐봐. 요 길이 있지. 요 길이. 요 길이 여기 반영이 돼야 된다. 아시겠나? 그 다음 봐봐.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둘레 길이가 여기 반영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살짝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요 가로 길이는 얼마냐면 4 더하기 4니까 얼마야 돼? 8 해야 되겠지. 요 둘레 길이는 반원의 뭔데? 반원의 둘레 길이지. 반원 호지. 일종의 부채꼴이지, 부채꼴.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한다? 전체 원이 있으면 있잖아. 절반만 하면 되잖아. 절반. 여기 절반. 반만 하면 되니까. 그럼 전체 원둘레는 어떻게 되나? 반지름이 얼마? 4니까 지름이 얼마 되겠네? 8 되겠지. 8파이의 절대 절반만 하면 되니까 2분의 하니까 4파이 되겠지. 그렇지? 따라서 요 반원의 둘레 길이는 어떻게 된다? 4파이. 따라서 이게 4파이가 되겠지. 요 높이는 얼마가 되냐면 8이 된다. 그러면 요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된다? 가로 길이가 8 더하기 4파이가 되거든. 여기다 곱하기 뭔데? 높이 이렇게 되겠지. 8, 8, 64 플러스 4, 8, 30파이가 되겠다. 그치? 그럼 전체 겉넓이는 어떻게 되냐면 밑면 두 개 이게 합친 게 이 원의 하나의 넓이라 했거든. 밑면 더하기 뭔데? 옆면. 밑면이 16파이. 그 다음 요게 뭔데? 옆면이잖아. 64 더하기 32파이. 그럼 똑같이 파이 있는 것끼리 더할 수가 있잖아. 맞지? 그럼 16파이 더하기 이거 하면 48 더하기 64가 되겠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가운데가 뚫린 거, 가운데가 뚫린 입체도형 부피를 구해랬거든. 그러면 위에서 쳐다보면 어떤다? 가운데가 뚫렸거든. 항상 이것도 뭔데? 일종의 기둥이거든. 기둥. 알겠지? 기둥인데 밑면이 어떻게 생긴 기둥이냐면 이렇게 뚫려있는 거. 그럼 밑면을 뭐라고 생각해야 되겠어? 요걸 밑면이라 생각해야겠지.
요 사각형에서 맞지? 가운데가 뚫린 거. 그러면 봐봐. 항상 기둥의 부피는 어떻게 된다? 어떻게 생기는 상관없어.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하면 된다. 그럼 밑면의 넓이 어떻게 된다? 요 가로가 얼마? 8이지. 세로가 이거 6이 되겠다. 그러면 밑면의 넓이는 밑면의 넓이 구하고 있다. 6, 8, 48에다가 어떻게 돼서 여기 요 부분을 빼야 되겠지. 요 반지름이 얼마 돼? 2가 돼 있으니까 요 넓이는 어떻게 돼요? 4파이가 되겠지. 그럼 이게 이제 밑면의 넓이가 되겠다. 여기다가 이제 높이만 곱하면 되거든. 그러면 밑면의 넓이가 48 빼기 4파이, 여기다 곱하기 높이 5가 되겠거든. 그럼 요를 곱하면 5, 8, 40, 240이 되겠다. 빼기 얼마? 20파이가 되겠다. 이게 정답이라고. 더 이상 계산할. 그림과 같이 평면 도형을 직선 L을 회전축으로 하여 1회전시킬 때 생기는 겉넓이 구하랬거든. 그러면 봐봐. 회전시키면 뭐 이런 식으로 회전되겠지. 그럼 요거 회전시키면 이런 식으로 되겠지. 지금은 이제 겉넓이거든. 그러면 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봐봐. 요것도 이제 이렇게 원기둥이 될 건데 요 부분 겉넓이를 여기 이제 원기둥의 옆넓이를 구해줘야 된다고. 보시면 이 좀 그리기가 조금 까다롭다. 일단은 뭔데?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요것에 의해서 생기는 뭔데? 옆넓이 다 구해줘야 되겠지. 그리고 요 선분에 의해서 생기는 안속 부분이지. 안속 부분, 안속 부분, 안속 부분, 안속 부분이 안속 부분인데 봐봐. 높이가 어디까지 이렇게 돼 있냐면 지금 요렇게 생겼으니까 높이가 어디까지 돼 있냐면 여기가 3cm니까 높이가 5cm가 돼. 그렇지? 여기 옆넓이, 이것도 옆넓이를 구해주면 되겠다. 속을 파. 그렇지? 그러니까 구멍이 뚫렸으니까, 구멍이 뚫렸으니까. 그러면 살펴보면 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은 여기는 뚫려 있거든. 여기는 뚫려 있어. 넓이가 안 생긴다고. 근데 요 선분에 의해서 있잖아. 요 밑넓이는 이렇게 생긴다니까. 아시겠나? 그럼 일단 차근차근 해보자. 우리 이제 요 윗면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자. 여기 이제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넓이가 형성이 안 되거든. 그럼 차근차근 해보면 요거 보면 구멍이 뚫려 있다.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다. 그러면은 요 넓이를 구해야 되겠지. 요 선분에 의해서 있잖아. 요게 다 생겨버렸거든. 그러면 가장 긴 변, 요거 이게 6cm가 되겠지. 그럼 전체 큰 원의 넓이는 36파이가 되겠어. 그 다음 봐봐. 요 조그만 부분, 요 조그만 부분, 요 선분에 의해서 생기거든. 요 선분이 3이잖아. 요 넓이는 9파이가 되겠다. 따라서 요 부분 넓이 있잖아. 요 부분 넓이. 요 부분 어떻게 되겠? 요 부분 넓이는 36파이에서 9파이 빼면 되겠지. 따라서 27파이가 되겠다. 그렇지? 그 다음 자 해보자. 요 옆면 해보자. 옆면을 해볼 거거든. 옆면을 해보면, 자, 옆면은 언제나 기둥의 일종이니까 어떻게 된다? 이렇게 생겼거든. 그럼 요 둘레, 요 길이는 있잖아. 요 원에 의해서 감겼지, 감겼지. 감긴 가로 길이라, 가로 길이니까 요 놈의 반지름이 얼마가 되면 6이 되니까 이 전체 12가 되거든. 12파이가 되겠다. 요 높이는 있잖아. 높이는 8 되겠지. 맞지? 따라서 12파이 곱하기 8 되니까 96파이가 되겠지. 옆넓이가 96파이 되겠다. 그 다음 요 부분 있지. 잊지 말아야 돼. 이게 가장 중요하지. 잊지 말아야 돼. 요 넓이 구해야 된다니까. 요 봐봐. 돌려보면 요 밑에도 밑면 생긴다니까. 위에서 쳐다봐봐. 이 면이 형성이 돼 있다니까. 원넓이. 위에서 만약 쳐다본다면. 됐나? 그러면 가로 길이가 3이니까 이 얼마 돼? 9파이가 되겠지. 맞지? 그런데 하고 보니까 위에서 쳐다봤을 때 요 넓이 뭔데? 요 넓이 합치면 뭔데? 그냥 원넓이가 나오겠지. 됐나? 그 방법을 쓰는 거는 하고 나서 알았다. 그럼 요 넓이는 어떻게 되겠? 뭐 반지름이 6이면 원넓이가 되겠지. 그렇지? 그러면은 이제 36파이가 되겠다. 전부 합해야 될 넓이가 얼마냐면, 합해야 될 넓이가 뭐냐면, 봐봐. 36파이지. 이거 더하기 이거 하면 36파이지. 그러니까 어떤 방법을 앞에서 풀도 어떤 방법을 쓰냐면은 위에서 쳐다봤을 때 아래로 쳐다봤을 때 넓이가 원넓이로 똑같잖아. 맞지? 이거 두 개 합치면 이제 36파이 되고, 뭔데? 이거랑 이거 두 개 합치면 72파이. 이거는 뭔데? 위에서 쳐다봤을 때 아래 쳐다봤을 때 두 개를 먼저 합친 게 되겠다. 됐나? 그 다음에는 이제 옆넓이 하면 되겠지. 요 옆넓이 얼마? 96파이. 그 다음 뭔데? 여기 먼저 훑고 지나갔지. 요 선분이 훑고 지나, 여기 면이 생긴다. 여기에서 뭔데? 옆면이 생기잖아. 이 조그만 것에 뭔데? 옆면을 구해야겠다. 안속에 속이 빈 거. 그러니까 여기 돼 있으면 요 옆넓이를 구해주면 되겠다. 옆넓이를 구해주려면 이것도 일종의 기둥 일종이니까 어떻게 돼? 요 둘레 길이. 자, 반지름이 얼마? 3이니까 요 둘레 길이는 지름이 6이니까 6파이가 되겠거든. 높이를 조심해야지. 높이는 여기서 여기까지잖아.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얼마 되어 있지? 요게 3이니까 맞지? 여기 얼마 돼 있지? 돼 있다. 따라서 30파이가 되겠다. 그럼 정답을 내보자. 자, 지금 보면 위에서 쳐다본 거, 아래에서 쳐다본 거 얼마? 12파이. 자, 이거 위에서 쳐다본 거, 아래에서 쳐다본 거 두 개 합친 거 더하기. 자, 요 옆면 어떻게 된다? 30파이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 요 겉넓이, 맞지? 겉넓이 96파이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다. 그럼 빠진 거 없다고. 그럼 요걸 하면 100 더하기 96파이 하면 되겠다. 따라서 8, 9, 198파이가 되겠다. 그치? 처음에 시작하는 정리를 한번 해보자. 이거 만들어졌을 때 위에서 쳐다본 거 아래 쳐다본 거. 그래, 요 넓이하고 있지. 위에 쳐다보면 있지. 요거 넓이도 형성되니까 결국에는 위에서 쳐다본 게 여기도 채워져 있다고. 위에서 쳐다보면. 아까는 쌤 뺐는데 결국엔 위에서 쳐다봤을 때 색칠한 거랑 밑에 거랑 이거 합치면 원으로 보일 거잖아. 밑에서 쳐다봤을 땐 이렇게 보이고. 그래서 두 개 합치면 있잖아. 요 원 넓이의 두 배가 된다는 거야. 하나가 36파이니까 두 개니까 72파이. 맞나? 그리고 요 옆면만 생각해 주면 되지. 요 옆면은 뭔데? 96파이. 그 다음 요 안속에 있는 거 옆면이 30파이. 밑면의 반지름 길이가 6cm, 원뿔의 옆넓이가 114파이 때 원뿔의 모선의 길이 물어봤거든. 그러면 이렇게 원뿔이 있다고 봤을 때 모선은 뭐가 모선이냐면 이게 모선이라고. 뭐 요것도 모선이 될 수 있고 요것도 모선이 될 수 있고 요것도 모선이 될 수 있고.
여기 전부 다 뭐가 된다? 모선 이렇게 된다. 그러면 밑면의 반지름 길이가 6cm, 밑면의 반지름 길이가 6cm, 그치? 그럼 원뿔의 옆넓이가 이제 지금 뭐만 겉넓이가 아니고 원뿔의 옆넓이는 펼치면 뭐가 되지? 부채꼴이 된다고. 어떨 때는 요 중심각이 180도보다 작은 부채꼴이 될 때가 있지만, 뭐 어떨 때는 중심각이 뭔데 180도가 큰 뭔데 부채꼴이 될 때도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냥 대충 이렇게 그린 거야. 밑면의 반지름 길이 1인데 언제나 뭐지? 요게 있지. 요게 휘감고 있지. 요게 휘감고 있다고. 요 둘레 길이는 뭔데? 요 밑면에 뭔데? 반지름 6하고 똑같다고. 따라서 이게 얼마가 되냐면 12파이가 되겠지. 됐지? 그럼 요 모선이 있잖아. 부채꼴에 뭔데? 반지름이 되잖아. 부채꼴의 반지름이라. 그럼 모선의 길이를 R이라 하자. 그래서 그러면 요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 두 번째 어떻게 되지? 2분의 1 곱하기 여기 R, R 곱하기 L 12파이. 요게 이제 부채꼴 넓이 114파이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거 없어지면 6 되지. 6파이 곱하기 R은 114파이가 되거든. 그럼 파이 파이 없앤다. 그러면 R은 뭔데? 6에다가 114 나눠주면 되겠지. 얼마 되나? 6, 1은 6, 50, 6, 9, 54, 19가 되겠지. 따라서 모선의 길이는 19가 되겠다. 이거는 수업 시간에 자세하게 했는데 이거 만들어 봐야지. 이거 요게 밑면으로 생각하다 보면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겼거든. 요걸 밑면으로 이렇게 본다면 세우면 있잖아. 요게 이제 세워가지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있지. 이렇게 접혀가지고 부딪히고, 이것도 접혀가 부딪히거든. 그러면 요 부분 있지. 요 직각 부분이 접혀가지고 보면 요거하고 만나겠지. 이렇게 만난다. 요것도 뭔데 얘가 만난다. 아시겠나? 직각이 세 개 모이면 그게 바로 그 부분이 높이가 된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요게 밑면이 되고 높이가 어디가 되겠어? 요게 세워진, 알겠지? 자, 본다면 요 부분이지. 요 부분. 요 부분이 뭐가 되냐면 요 부분이 되거든. 요 부분이 약간 경사져 가지고 이렇게 보이거든. 요 약간 경사져 가지고 보인다. 그러면 높이가 어디가 되냐면 8이 된다는 걸 좀 조심해. 맞지? 그 다음에 요 길이 요 길이 똑같으니까 요 길이 얼마 돼? 4 되겠지. 그리고 요 길이 높이 4 되겠지. 그럼 밑면의 넓이는 어떻게 되나? 삼각형의 넓이니까 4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이 되겠지. 그럼 요거 없으면 2가 되겠지. 그럼 8 되겠다. 밑면의 넓이 8. 그럼 뿔이지, 뿔. 일종의 뿔이니까 뿔의 부피는 어떻게 구한다? 항상 뭘 잊지 마라? 3분의 1을 잊지 마라. 그럼 밑면 넓이 8이지. 거기다 높이 얼마? 8 된다. 그렇지? 그럼 3분의 64 이렇게 되겠다. 자, 이렇게 생긴 삼각뿔의 부피인데, 자, 뭐냐면은 한 모서리가 10인 정육면체인데 어디 어디를 꼭지점을 한다? B, C, 맞지? 요 꼭지점으로 자를 때 생긴 삼각뿔의 부피지. 그럼 느낌이 뭔데? 요걸 밑면으로 하는 뭔데? 삼각뿔인 것 같은데 뭐 세우는 면에 따라 다른 거야. 요걸 밑면으로 해도 되고 요걸 밑면으로 해도 되거든. 그러면 요걸 밑면으로 생각한다면, 알겠지? 요게 높이가 되는 삼각뿔로 생각할 수 있겠다. 아시겠지? 그럼 부피니까 요 밑면 넓이는 봐봐. 요 가로 길이가 얼마? 2지? 세로 길이가 12. 세고 나면 요 모양하고 비슷하지? 12, 높이도 12가 되지. 그럼 밑면의 넓이는 12 곱하기 12 곱하기 2분의 1 하면 72가 되겠다. 그치? 그 다음 높이는 12. 그럼 뿔의 부피는 3분의 1 곱하기 밑면의 넓이 얼마다? 72. 높이가 되겠지.
그러면 이게 4가 되겠지. 그러면 4, 7, 200, 288파이, 78 세제곱센티미터가 되겠다. 이와 같이 삼각뿔의 부피를 A, 원뿔의 부피를 B라 A 더하기 B를 값을 구하시오. 뭐 이건 조금 쉬운 문제인데, 밑면이 어떻게 돼요? 이게 직각이 돼 있잖아. 그럼 밑면의 넓이는 2 나눌 거니까 3, 8, 4. 밑면 넓이 24 곱하기 높이가 10. 3분의 1 잊으면 끝장이지. 그러면 얼마? 8 되겠지. 그럼 6이 되겠다. 원뿔의 부피도 뭔데? 밑면의 넓이 지름이 10 돼 있지. 그럼 조심해야 된다. 겉넓이 아니다 부피다. 그럼 반지름이 5니까 밑넓이는 얼마 되겠어? 25파이지. 맞지? 거기다가 높이 얼마? 15. 자, 3분의 1을 잊으면 끝장. 알겠지? 여기서 5지. 그러면 이거 125파이가 되겠다. 문제에서 이거 두 개 합치면 되겠다. 이거 두 개는 합칠 수가 없어. 이건 파이가 붙었기 때문에. 따라서 96 더하기 125파이가 되겠다. 오른쪽 그림 가지고 원뿔대의 부피를 A파이, 겉넓이를 B파이를 할 때 일단 원뿔대의 부피부터 먼저 구해보자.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원래 원뿔이 원래 이렇게 있었을 건데 요 뿔 부분이 없어졌잖아. 그러면 뭔데? 전체 원뿔의 부피에서 요 부분 빼면 되잖아. 전체 원뿔의 부분 밑넓이가 얼마 돼? 144파이가 되겠지. 밑넓이 곱하기 높이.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가 되겠지. 여기 3이 돼 있고 4가 되어 있으니까 7 되겠지. 여기다가 뭔데? 요 부분 부피 구하면 되겠지. 자, 요 부분 밑넓이는 반지름이 4니까 16파이가 되겠지. 여기 3분의 1 해줬나? 144 곱하기 높이가 얼마? 7. 3분의 1을 안 하면 끝장이라니까. 그러면 요거 없어지면 어떻게 되지? 3, 4, 12, 3, 8, 24. 48파이가 되겠지. 48파이 곱하기 7 되겠다. 일단 요렇게 해놓자. 그럼 요 작은 부분은 뭔데? 16파이지. 밑면 넓이 곱하기 높이. 자, 3분의 1 안 하면 끝장이지. 없어진다. 그럼 16파이라. 그러면 여기에서 요걸 빼야 되지. 이게 없으니 지금 부피니까. 부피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8파이 곱하기 7에다가 빼기 뭔데? 16파이를 빼야 되거든. 근데 이게 16파이로 공통인수로 보면 이게 16파이 곱하기 3이잖아. 그럼 3, 7, 21 되겠다. 빼기 뭔데? 이게 1이 되면 되겠지. 따라서 16파이 곱하기 20 하면 되겠다. 따라서 120파이가 되겠다. 자, 겉넓이지. 겉넓인데 봐봐. 지금 뭔데? 원뿔의 옆넓이지. 원뿔의 옆넓이는 뭔데? 펼치면 뭐 된다? 부채꼴이 되겠지. 부채꼴이 되겠다. 부채꼴이 되는데 요 위에도 뭔데? 요것도 하나의 원뿔이라 볼 수 있겠지. 펼치면 요렇게 되지 않겠니? 요 부분이 없어진 거라니까. 우리는 옆넓이를 뭐만 구하면 되냐면 요 부분만 구하면 되거든. 요 부분만 구하면 된다. 그러면 이거 어떻게 구할 거냐면 봐봐. 전체 부채꼴 넓이에서 요 부채꼴 넓이 뺄 거거든. 그러면 봐봐. 요 부분 길이는 뭔데? 요걸 감싸고 있지. 10이니까 지름이 24니까 24파이가 되겠지. 그럼 요 길이는 어떻게 돼? 요걸 감싸고 있던 거지. 반지름이 얼마 돼 있어? 4 돼 있으니까 8파이가 되겠지. 그럼 큰 부채꼴 넓이에서 이 작은 부채꼴 넓이 빼면 되겠지. 부채꼴은 어때요? 자, 이 반지름이 얼마? 15거든. 그러면 넓이 공식 두 번째 거 2분의 1 곱하기 15 곱하기 24파이 하면 되겠다. 작은 부채꼴은 자, 요 지금 5지. 5 곱하기 요 길이니까 8파이가 됩니다. 그러면 이거 얼마 돼? 12가 되겠지. 그럼 요것도 일단은 12파이 곱하기 15가 된다고 보자. 빼기 요거 하면 4파이가 되겠지. 그럼 20파이가 되겠지. 계산은 그냥 할까? 12 곱하기 15 하면 250, 250, 180파이가 되겠지. 180파이에서 120파이를 빼면 60파이가 된다.
그러면 전체적인 정답은 어떻게 되나? 320파이 이 두 개. 아, 얘는 부피고, 맞지? 겉넓이를 가보자. 우리 겨우 구한 게 겉넓이에서, 근데 이건 옆넓이지, 옆넓이라고. 그럼 밑넓이 해줘야겠지, 밑넓이. 밑면. 요것도 밑면이고, 요것도 밑면이거든. 그 위에 있는 요 밑면하고 아래에 있는 밑면. 위에 있는 밑면은 얼마 되나? 반지름이 4니까 6파이. 밑에 있는 밑면은 144파이가 되겠지. 밑면 다 합쳐주면 어떻게 되나? 밑면 다 합쳐주면 이거랑 이거 합치면 되겠지. 그러면 160. 그럼 이거랑 이거 합쳐주면 어떻게 되나? 220파이가 되겠지. 문제 정답을 끝까지 잘 봐야 된다. 이거 부피에서 뭔데 겉넓이 빼줘야 되겠지. 따라서 부피가 320파이 빼기 뭔데 160파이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그럼 160파이가 되겠다. 실전에서 보면 어떻게 푸는지는 아는데 시험지를 받으면 막 생각이 막 여러 생각이 나는데 차근차근 하면 돼. 자, 풀까 못 풀까 두려워하지 말고 차근차근 하면 된다고. 자, 봐봐. 요 부분 부피를 A, 요 부분 있지. 원뿔대 부피를 B, 요 큰 원뿔대 부피를 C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맨 처음 있잖아. 맨 처음 제일 큰 원뿔 있지. 요 부피를 먼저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 A 부피는 금방 구하지. 자, 맨 위에 있는 요 부분이 이제 A가 되겠다. 그럼 반지름이 얼마가 되냐면 밑면의 반지름이 3이니까 3분의 1을 빠져먹을까 싶어서 먼저 적도록. 자, 밑면의 넓이는 9파이가 되겠지. 거기다 높이가 얼마 되는? 높이가 4가 되겠지. 따라서 요 3이니까 12파이가 되지. 그럼 두 번째 있잖아. 두 번째 부피는 우리 두 번째 부피는 어디를 구해야 되냐면 요 뭔데? 요 원뿔대를 구해야 되거든. 부피를. 요 부분을 구해야 되거든. 요 부분이 B라고. 그럼 B는 어떻게 구하냐면 봐봐. 요 전체 뭔데? 원뿔의 부피에다가 그 방금 구한 작은 부피를 빼면 되잖아. 그렇지? 그럼 요 반지름이 얼마 돼 있는데? 6대 있잖아. 6. 맞나? 그러면 요 큰 원뿔 있지. 큰 원뿔. 큰 원뿔을 어떻게 돼? 분의 1을 먼저 쓰고 반지름이 3이니까 36파이 이렇게 되겠지. 높이가 얼마? 여기서 여기까지 되겠지. 얼마 돼? 3, 4, 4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8 되겠지. 그럼 이렇게 하면 3, 1, 4, 12. 그러면 2, 8, 16, 96파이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이제 B의 부피는 어떻게 되는데? 이 전체 부피 96파이에다가 96파이 빼기 말한다. 요 작은 거 12파이 8 빼면 되겠지. 그러면 84파이가 되겠다. 그럼 같은 방법으로 요 부분 뭔데? 원뿔대 부피를 구하려면, 요 부분 원뿔대 부피를 구하려면 전체에 있는 뭔데? 전체에 있는 원뿔의 부피에다가 요 두 번째 구한 거 있지? 요 두 번째 구한 거. 요 부분을 빼면 되지 않겠나? 요 부분이 이제 96파이거든. 그럼 전체 부피가 어떻게 되지? 반지름이 얼마? 9가 되지. 그리고 높이가 4, 4, 4, 12. 그럼 전체 부피는 얼마? 3분의 1을 먼저 해주고 9, 9, 81파이 해주고 높이가 12가 되겠다. 그럼 이거 4가 되겠지. 그러면 324파이가 되겠다. 그러면 나머지 이제 여기 C 있는 부피 어떻게 된다? 전체 부피가 24파이. 여기다가 16파이를 빼주면 8이지. 그럼 1이니까 228파이. A 대 B 대 C. A가 얼마다? 12파이. B가 얼마다? 84파이. C가 얼마다? 200파이. 없애주면 12로 나눠주자. 2 하면 24지. 그러면 44 하면 되겠지. 48. 그럼 1대 2대 요게 이제 24가 나오네. 7이 보자. 1대 7대 27. 뭐가 되나? 계산이 어디서 틀렸는지 좀 천천히 다시 한번 보자. 보자. 12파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 자, 복습경 보자. 3분의 1 곱하기 9파이, 3분의 1 곱하기 9파이 곱하기 높이가 4. 그러면 12파이. A는 맞고, 이 전체 부피는 3분의 1 곱하기 36파이 곱하기 높이 8. 요렇게 하면 12. 이거 96파이네. B는 96파이에다가 12를 빼면 4, 84파이가 되겠지. B. 그럼 C 될 건데 이 전체가 96파이 맞거든. 밑면의 넓이는 81, 11파이 곱하기 높이가 4, 3, 12. 324파이 맞는데 324파이에서 뭐지? 요 부분의 부피가 96이니까 4에서 8. 228파이 맞는데. 그럼 여기 파이 파이 나눠주고 12를 나눠주면 보자. 1대 7대 맞는데 요거 288이지. 288. 요걸 보자. 12로 나눠주면 2, 24, 48. 24가 나온대. 요 답이 24가 나온다. 24. 알겠지? 자, 요렇게도 풀 수 있고 어떻게도 풀 수 있냐면 부피 비도로도 구할 수가 있거든. 봐봐. 지금 B가 어떻게 되냐면 제일 위에 있는 거, 그 다음 두 번째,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 있는 거. 그런데 높이가 이건 4고 높이가 뭔데? 8이고 높이가 얼마? 10이지. 맞지? 그리고 밑면의 반지름 길이가 얼마지? 반지름 길이가 3이고 요 반지름 길이가 6이고 요 반지름 길이가 얼마지? 9대 있잖아. 그러면 B로서도 할 수 있거든. 길이 B가 있잖아. 1대 2대 이 밑변 길이도 1대 2대 길이 B가 있잖아. 길이 B가 2대 있잖아. 부피 B는 어떻게 되냐면 부피 B는 세제곱 해주면 된다. 1. 이거 세제곱 해주면 얼마지? 8대거든. 이 세제곱 해주면 얼마? 27대거든. 하나. 그러면 요 B 쌤이 여기 어디가 좀 지적을 해 좀 해봐봐. 1, 요 부피 B가 1대 8대 27인 거는 A는 지금 현재 1이라고 부피가 1입니다. 이렇게 할 B 부피는 어떻게 되냐면은 전체 부피 8에다가 있잖아. 요 1을 빼면 되거든. 그래서 7이 되는 거야. C 부피는 어떻게 되냐면 이 전체가 27에서 있지. 요 전체 부피가 얼마인데? 8이잖아. 그럼 27에서 뭔데? 빼면 된다니까. 부피를 1이라고 하고 부피를 8이라고, 부피를 물론 B지만 그렇게 해도 된다니까. 27에다가 요거 빼면 뭔데? 부피가 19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좀 풀 수도 있다고. 이거는 시간대 한 번 더 강조를 해야 되겠네. 993번까지. 31.